오늘 은혜 받으실 말씀은 요한계시록 2장 12절부터 17절까지 말씀입니다. 요한계시록 2장 12절에서 17절 말씀을 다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버가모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좌우에 날선검을 가지신 이가 이르시되 네가 어디에 사는지를 내가 아노니 거기는 사탄의 권좌가 있는 데라. 네가 내 이름을 굳게 잡아서 내 충성된 증인 안디바가 너희 가운데 곧 사탄이 사는 곳에서 죽임을 당할 때에도 나를 믿는 믿음을 저버리지 아니하였도다. 그러나 네게 두어 가지 책망할 것이 있나니 거기 네게 발람의 교훈을 지키는 자들이 있도다. 발람이 발락을 가르쳐 이스라엘 자손 앞에 걸림돌을 놓아 우상의 제물을 먹게 하였고 또 행음하게 하였느니라. 이와 같이 네게도 니골라당의 교훈을 지키는 자들이 있도다. 그러므로 회개하라. 그리하지 아니하면 내가 네게 속히 가서 내 입의 검으로 그들과 싸우리라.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기는 그에게는 내가 감추었던 만나를 주고 또 흰 돌을 줄 터인데 그 돌 위에 새 이름을 기록한 것이 있나니 받는 자 밖에는 그 이름을 알 사람이 없느니라. 아멘.
할렐루야. 네, 아름다운 찬양 들려주신 우리 임마누엘 찬양대와 또 팀조슈아와 보이지 않는 곳에서 봉사하고 있는 우리 청년 리더들 한 사람 한 사람, 또 교회 학교에서 아침부터 지금까지 또 봉사하고 이곳에서 청년 예배 함께 드리는 우리 교사 청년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옆에 분에게 이렇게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하나님이 당신을 사랑하십니다. 네, 하나님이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 사랑하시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 봉독해 주신 말씀을 근거로 해서 함께 은혜 받을 말씀의 제목은요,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그리스도인답게 살라. 네, 그리스도인답게 살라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지금 우리는 요한계시록에 기록된 소아시아의 일곱 교회를 함께 나누고 있는데요. 그 중에 지금 오늘이 몇 번째 교회죠? 네, 세 번째 교회입니다. 세 번째 교회, 일곱 교회 중에 세 번째 교회 버가모 교회에 대한 말씀을 나누길 원합니다. 버가모 지역은요, 지난주에 나눴던 이 서머나 지역처럼 황제 숭배 중심지였습니다. 그런데 이 버가모 지역에 또 특별한 것이 하나 있었는데 그것이 무엇이었냐면 바로 온갖 신들을 위한 신전들이 이 버가모 지역에 굉장히 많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지역에 제우스 신전, 디오니소스 신전, 아데나 신전, 데메테르 신전 등이 있었고 또 이집트의 신인 세라피스 신전도 그곳에 있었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그렇게 신전이 많은 지역에서 살아가는 사람들은 어떤 삶을 살았을까요? 아마도 그 지역에 사는 사람들 중에 많은 사람들은요, 우상 숭배와 관련된 일들을 하면서 그렇게 살아갔을 거예요. 우리나라도 이 사찰이 있는, 유명한 사찰이 있는 그 지역을 보면 그 지역에 사는 사람들 중에 많은 사람들이 이 불교와 관련된 직업을 갖고 계시거나 일을 하시거나 또는 그 유명한 사찰을 통한 수입으로, 관광 수입으로 살아가시는 분들이 많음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것처럼 이 버가모 지역도 신전이 굉장히 많았었기 때문에 그 지역에 살아가는 사람들 중에 많은 사람들이 이 우상 숭배와 관련된 일들을 하면서 그렇게 살아갔을 것입니다. 그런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기란 쉽지 않았을 거예요. 쉽지 않았을 것입니다. 아마 복음을 전하려고 하면은 우리를 망하게 하려고 하느냐, 우리를 굶어 죽게 하려고 하느냐 하면서 난리가 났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런 상황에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간다는 것조차 그곳에서는 쉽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와 비슷한 상황이 사도행전 16장에 있었는데요. 사도 바울이 점치는 귀신을 쫓아냅니다. 여종을 귀신을 쫓아내니까 그 점치면서 돈을 벌던 사람들이 이제 더 이상 돈을 벌 수 없어서 난리가 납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을 고소하죠. 그 고소를 통해서 사도 바울은 더 큰 어려움을 당하게 되는 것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버가모 지역도 마찬가지였을 것입니다. 우상숭배의 중심지였던 이곳에서 복음을 전하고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간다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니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 버가모 지역은요, 굉장히 타락한 곳이었습니다. 오늘 성경은 이 버가모 지역에 있는 이 버가모 교회를 이렇게 책망하고 있는데, 우리 2장 15절 말씀 같이 봉독하시겠습니다. 이와 같이 내게도 니골라당의 교훈을 지키는 자들이 있도다. 오늘 성경이 뭐라고 책망하고 있습니까? 너희 중에 니골라당의 그런 교훈을, 가르침을 따르는 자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니골라당은요, 어떤 사상을 가지고 있었냐 하면 이 헬라 철학과 영지주의의 영향을 받아서 육과 영을 완전히 별개로 이분법적으로 다뤘습니다. 다시 간단히 이야기하면 육신으로 아무리 죄를 져도 영이 깨끗하면 그것은 죄가 아니라고 그들은 가르쳤어요. 그러다 보니까 육신의 쾌락을 즐기면서 그것을 쫓으며 살아갈 수밖에 없게 되는 것이죠. 그렇다면 여러분, 교회 내에서도 이렇게 니골라당의 교훈을 따르며 육체 쾌락을 추구하는 그런 사람들이 교회 내에도 있었다면 그 지역에 살아가고 있었던 사람들은 도대체 얼마나 타락했던 것일까요?
한 번 사는 인생 그냥 즐기자, 즐기며 살자, 이렇게 생각하면서 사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았을 것입니다. 이렇게 버가모 지역, 오늘 이 요한계시록에 소개되고 있는 이 소아시아의 7개 교회 중에 세 번째 이 버가모 교회는요, 바로 이렇게 우상숭배의 중심지였고 굉장히 하나님 앞에서 타락한 교회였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도 보면 이 버가모 교회를 향해서 뭐라고 표현하고 있냐면 사탄의 권좌가 있는 곳이다 라고 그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 버가모 교회가 있는 이 버가모 지역을 보면서요, 지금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시대와 같지 않을까, 비슷하다라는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는 지금 이 시대도 하나님이 아니라 온갖 우상들을 섬기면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돈과 명예와 내 욕심과 나를 위해 만들어 놓은 그 우상들, 하나님이 아니라 우리는 내가 만들어 놓은, 내가 나를 위해서 만들어 놓은 그 우상들을 섬기면서 우리는 살아가고 있습니다. 또 지금 이 시대는요, 굉장히 타락한 시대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타락한 시대. 정말 단적인 예를 들면 동성애를 인정하라고 요구하는 시대에 우리는 살아가고 있고, 동성결혼을 하나님의 이름으로 축복해달라고 아무렇지 않게 요구하는 그 시대에 우리는 살아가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대가 그렇게 타락하고 하나님 보시기에 옳지 않은 모습으로 그렇게 흘러가고 있고, 우리는 그런 시대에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우상숭배가 만연하고 타락한 이 세상에서 과연 어떤 모습으로, 그리스도인으로서 우리는 과연 어떤 모습으로 어떻게 살아가야 할까요? 오늘 버가모 교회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의 모습을 돌아보고 결단하기를 원합니다. 오늘 본문에는요, 버가모 교회의 두 부류의 신앙인들이 있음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먼저는 버가모 교회에는 발람의 교훈과 니골라 당의 교훈을 따르는 자들이 있었습니다. 한번 따라해 보시겠습니다. 발람의 교훈과 니골라 당의 교훈을 따르는 자. 우리 이어서 2장 14절에서 15절 말씀 같이 봉독하시겠습니다. 그러나 네게 두어 가지 책망할 것이 있나니 거기 네게 발람의 교훈을 지키는 자들이 있도다. 발람이 발락을 가르쳐 이스라엘 자손 앞에 걸림돌을 놓아 우상의 제물을 먹게 하였고 또 행음하게 하였느니라. 이와 같이 네게도 니골라당의 교훈을 지키는 자들이 있도다. 하나님께서 버가모 교회를 책망하시는데 지금 뭐라고 책망하고 계십니까? 너희 중에 발람의 교훈과 니골라당의 교훈을 따르는 자들이 있다라고 책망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니골라당은 앞에서 말씀 나눴던 것처럼 니골라당은 교회는 다니면서도 육체의 쾌락을 즐기는 것, 그것은 신앙생활과는 아무런 상관이 없다라고 그렇게 생각하면서 육체의 쾌락을 즐기며 그 육신의 쾌락을 쫓으며 그렇게 살아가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렇다면 발람의 교훈은 무엇이냐? 우리가 이 발람의 교훈을 알기 위해서는요, 민수기 22장에서 25장을 보아야 합니다. 이 민수기 22장에서 25장까지의 말씀을 보면 모압왕 발락이 발람이라고 하는 그 선지자를 불러서 그에게 모압 땅을 지나가려는 이스라엘을 저주하라고 시킵니다. 그런데 이 발람 선지자가 이제 돈을 많이 받고 이스라엘을 저주하려고 하는데 하나님께서 그 입술을 주장하시고 그에게 역사하셔서 이스라엘을 저주했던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을 오히려 축복하게 되죠. 그래서 이 발람 선지자는요, 이스라엘을 저주하지 못하게 되자 이제 이스라엘을 무너뜨리기 위한 새로운 방법을 제시하는데, 그 방법이 무엇이냐면 바로 바알 신전에 있는 여사제들이 이스라엘 남성들을 유혹하고 그들과 음행하고 또 그들에게 우상을 숭배하고 우상에게 바친 음식을 먹게 하는 그런 계략을 짭니다. 이 바알 신은 당시에 이 농경과 다산의 신이었는데요, 풍요로움을 가져다주는 신이라고 그들은 믿었습니다. 그런데 그 풍요로움을 어떻게 가져올 수 있느냐? 남녀 간의 그런 육체적인 관계를 통해서 풍요로움을 가져올 수 있다. 그래서 바알 신전에는 항상 여사제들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여사제들을 통하여서 이스라엘 남성들을 음행하게 하고 또 우상에게 절하게 하고 우상에게 바친 음식을 먹게 함으로써 하나님 앞에 범죄하게 만들려고 했던 것이죠. 그때 상황을 민수기 31장에 이렇게 기록하고 있는데, 우리 31장 16절 말씀 우리 다 같이 봉독하시겠습니다. 보라, 이들이 발람의 꾀를 따라 이스라엘 자손을 브올의 사건에서 야훼 앞에 범죄하게 하여 야훼의 회중 가운데에 염병이 일어나게 하였느니라. 이스라엘 백성들 중에 남성들, 이스라엘 백성들은 발람의 꾀에 따라서 이방 여인과 음행하고 하나님이 가장 싫어하시는 우상을 섬기고 우상에게 절하고 우상에게 바친 음식을 먹었습니다. 그리고 그 결과 어떤 결과가 있었느냐? 하나님께서 그들을 심판하셔서 무려 24,000명이 염병으로 죽게 되는 그런 심판을 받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발람의 사건입니다. 여러분, 결국 이 발람의 사건과 니골라당, 이 버가모 교회가 책망받았던 이 두 사건, 그 교훈이 가르치고 있고 의미하는 것이 무엇이냐면, 하나님을 믿고 세상과는 구별되게 살아가야 할 이 하나님의 백성들이 세상과 타협해서 하나님이 아니라 세상의 쾌락을 쫓아 살아가고 하나님이 아니라 세상의 우상들을 섬기며 살아가는 것, 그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버가모 교회에 그렇게 살아가는 이들이 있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런데 여러분, 어쩌면 우리 역시 이 버가모 교회가 가지고 있었던 그런 연약한 신앙의 모습들을 우리도 가지고 살아가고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다시 말하면 우리 역시 교회는 나오지만 이 발람의 교훈과 니골라당의 교훈을 따라서 신앙생활을 해 나가는 사람들이 우리 안에도 저부터도 있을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고 세상과는 구별되게 살아가야 할 하나님의 사람들이, 하나님의 백성들이 세상과 타협해서 하나님이 아니라 세상의 쾌락과 나의 쾌락과 인간의 욕심을 채워 살아가고, 하나님이 아니라 우상을 섬기며 내가 만들어 놓은 그 우상들을 섬기며 살아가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내가 내 욕심을 채우기 위해 만들어 놓은 그 우상들. 목사님, 저는 우상을 만들지도 않았고 그 우상에게 절하지도 않았는데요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여러분, 우상 숭배라고 하는 것은 내가 절할 수 있는 것을 깎아서 만들어 놓고 그것에 절하는 것만이 우상 숭배가 아닙니다. 하나님 이외에 내가 의지하고 있는 것, 하나님 이외에 내 마음의 중심을 사로잡고 있는 것, 하나님 이외에 내 마음의 가장 1순위가 되어 있는 것, 그 모든 것들이 다 우상입니다. 여러분, 내가 하나님이 아니라 내 삶에서 돈을 의지하고 살아가면 그 돈이 우상입니다. 내 삶에서 하나님이 아니라 사람 의지하고 살아가면 그 사람이 곧 우상입니다. 내 삶에서 하나님이 아니라 내 자신과 내 스펙을 의지하며 살아가면 그것이 내 자신이 곧 우상이 되어지는 거예요. 또 내가 약을 먹지 않으면 견딜 수 없다. 그 약이 내 삶의 우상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바라기는 저와 여러분이 신앙생활하면서 발람의 교훈과 니골라당의 교훈을 쫓아 살아가는 그런 그리스도인이 아니라 온전히 하나님을 쫓고 하나님을 쫓아 살아가고 세상과는 구별된 그런 진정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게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살펴볼 것은요, 버가모 교회는 발람의 교훈과 니골라당의 교훈을 따르며 세상과 타협하는 자들도 있었지만 진짜 그리스도인답게 살아가는 사람도 있었습니다. 우리 두 번째로 나눌 말씀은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그리스도인답게 사는 자. 그리스도인답게 사는 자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길 원합니다. 우리 2장 13절 말씀 다 같이 봉독하시겠습니다. 내가 어디에 사는지를 내가 아노니 거기는 사탄의 권좌가 있는 데라. 내가 내 이름을 굳게 잡아서 내 충성된 증인 안디바가 너희 가운데 곧 사탄이 사는 곳에서 죽임을 당할 때에도 나를 믿는 믿음을 저버리지 아니하였도다. 오늘 말씀해 보니까 이 사탄의 권좌가 있었던 곳 버가모에서 살고 있었던 이 그리스도인들 중에 하나님의 이름을 굳게 붙잡고 하나님을 위해서 충성하며 진리를 그 어떤 것과도 타협하지 않았던 한 사람이 소개되고 있는데 그 사람이 누구냐면 바로 안디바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이 버가모 지역은 사탄의 권좌가 있는 곳이었습니다. 그곳은 우상숭배의 중심지였고 인간의 쾌락을 즐기며 살아가는 그런 도시였습니다. 심지어 교회 내에도 이 발람의 교훈과 니골라당의 교훈을 따르며 인간의 쾌락을 쫓아 살아가고 우상을 섬기며 살아가는 그런 사람들이 있을 만큼 이 버가모 지역은 굉장히 타락하고 정말 하나님이 원하시지 않는 그런 모습으로 살아가는 곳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가운데서도, 그런 곳에서도 흔들림 없이 하나님의 이름을 굳게 붙잡고 하나님을 위해서 충성하며 진리를 그 어떤 것과도 타협하지 않으며 살았던 사람 안디바가 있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게 살아갔던 안디바는요, 결국 불에 타서 죽었다고 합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안디바의 죽음에 대해서 이렇게 기록하고 있는데요. 우리 2장 13절 말씀 보면 이렇게 기록합니다. 죽임을 당할 때에도 나를 믿는 믿음을 저버리지 아니하였도다. 여러분, 안디바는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리스도인으로서 죽음의 그 순간까지도 그리스도인답게 살아가는 사람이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우리가 믿는 그리스도와 또 그리스도인의 삶을 완전히 별개로 생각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세상 사람들이 우리를 보면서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너도 교회 다녀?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그리스도, 우리가 믿는 그리스도와 그리스도인의 삶은요, 별개가 아닙니다. 별개가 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그리스도를 믿고 그리스도인이 되면 그리스도인들은 일평생 예수 그리스도를 쫓는 삶을 살아야 되기 때문입니다. 일평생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삶을 살아야 되기 때문에 우리가 믿는 그리스도와 그리스도인의 삶은 결코 별개가 되어질 수 없습니다. 오늘 버가모 교회에서 신앙생활했던 안디바는 우상 숭배의 중심지에서, 쾌락의 중심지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리스도인으로서 진정 그리스도인답게 살아갔던 사람이었습니다. 바라기는 저와 여러분도 오늘 안디바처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리스도인으로서 어디서나 그리스도인답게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여러분, 정체성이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정체성이라는 단어가 있는데요. 내 안에 잠든 거인을 깨워라 라는 책에 보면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정체성이란 정확히 무엇을 의미하는가? 그것은 우리가 자신의 개성을 정의하기 위해서 사용하는 믿음이며 우리가 다른 사람과 구분되는 특성이다.
그렇습니다. 정체성이라고 하는 것은요, 쉽게 이야기하면 다른 사람과 구분되는 나만의 특성입니다. 다른 사람과는 구분되어지는 나만의 특성. 여러분, 우리는 그리스도인이라는 정체성을 가지고 세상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살아가는 그 삶의 공간에서 여러분은 그리스도인이라는 정체성으로 살아가고 있어요. 그렇다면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는 자들과는 뭔가 확연히 다른 그런 구분되어지는 나만의, 우리만의 특성을 가지고 살아가야 합니다. 그것을 우리는 구별됨 또는 거룩함이라고 그렇게 말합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들은요, 이 그리스도인이라는 정체성을 깨닫지 못하고 혼란을 겪으면서 그렇게 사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마치 버가모 교회에서 교회는 다니지만 발람의 교훈과 니골라당의 교훈을 따랐던 사람들처럼 교회 안에서는 그리스도인으로 또 세상에 나가서는 세상에 속한 사람으로 그렇게 살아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그렇게 살아가는 것이 이 시대를 살아가는 그리스도인들의 어쩔 수 없는 삶이라고 그렇게 착각하면서 그렇게 세상에서 세상 사람처럼 또 교회에서는 그리스도인처럼 그렇게 우리는 살아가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은 어떤 상황에서도 오늘 안디바처럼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 그 정체성을 지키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리스도인으로서 그리스도인답게 살아가기를 하나님은 우리에게 원하고 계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베드로전서 2장에 하나님께서 우리의 정체성을 이렇게 분명하게 말씀하고 계시는데요. 우리 베드로전서 2장 10절 말씀 다 같이 봉독하시겠습니다. 너희가 전에는 백성이 아니더니 이제는 하나님의 백성이요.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백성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저와 여러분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리스도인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그리스도인이십니까? 아멘으로 대답해 주세요. 여러분, 그리스도인이십니까? 그러면 그리스도인답게 교회에서만이 아니라 여러분의 삶의 현장에서도 가정에서도 그리스도인답게 살아가는 주의 청년들, 주의 백성들이 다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요한계시록에 기록된 버가모 교회를 통하여서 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고 또 우리에게 깨닫게 하시고자 하는 것이 무엇인지 다시 한번 돌아보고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삶을 다시 한번 결단하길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어떤 상황 가운데서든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리스도인으로서 그리스도인답게 살아가는 주의 청년들, 주의 백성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향한 그 주의 사랑을 부끄러워하지 않는 믿음의 청년들, 주의 백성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시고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우리가 그렇게 결단하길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시고 우리의 기도에 성령님 동행하시고 귀 기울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울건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아멘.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 사랑으로 말미암아 인생의 변화를 경험하고 또 오늘 버가모 교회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리스도인으로서 그리스도인답게 살았던 안디바처럼 그렇게 예수님을 위해서 교회에서나 세상에서나 내 삶의 자리 어디에서나 그리스도인답게 살아가기로 결단하시는 분들, 결단하는 마음으로 가슴에 손 얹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 어느 곳에 가나 부끄러워하지 않고 그 사랑이 내 삶의 이유되며 그 사랑 때문에 살아가겠습니다 결단하시는 분들도 가슴에 손 얹으시고, 또 아픈 곳이 있는 분들은 아픈 곳에, 가족 중에 아픈 곳이 있는 분들은 대신하여 아픈 곳에 손 얹으시고, 또 마음에 소원 있는 분들, 기도하는 제목, 간절한 기도 제목 있는 분들 하나님께서 응답하실 것을 믿는 믿음으로 가슴에 손 얹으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깨닫게 하시고 다시 한번 말씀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버가모 교회에서 정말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리스도인으로서 그리스도인답게 살았던 안디바처럼 하나님, 우리가 그렇게 살아갈 수 있는 믿음의 청년들, 주의 백성들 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교회에서나 세상에서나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리스도인으로서 그리스도인답게 살아갈 수 있는 우리 주의 청년들, 주의 백성들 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더 이상 주의 사랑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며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나타내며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하는 우리의 삶을 드러내길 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우리의 삶이 변화되길 원합니다. 그렇게 결단합니다. 하나님, 성령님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의 삶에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결단하는 우리 주의 청년들, 주의 백성들 가슴에 손 얹어 싸우니 그 결단이 결코 세상에서 무너지지 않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시고, 우리가 교회만 다니며 발람의 교훈과 니골라당의 교훈을 쫓는 그런 그리스도인이 되지 않게 하여 주시옵시고, 안디바처럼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 살아가는 그리스도인답게 살아가는 그런 믿음의 청년들이 될 수 있도록, 주의 백성들이 될 수 있도록 역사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하나님, 아픈 곳에 손 얹은 자들마다 친히 피 묻은 손으로 안수하여 주셔서 모든 연약함들이 떠나가게 하여 주시고, 모든 질병이 떠나가게 하여 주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능력이 우리의 삶에, 우리 육신 가운데, 우리 가정 가운데 넘쳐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우리 육신을 더럽히는 악한 마귀 원수 질병의 세력은 이 시간 묶고 물러고 떠나갈지어다. 떠나갈지어다. 우리의 가족에게서 떠나갈지어다. 가정에서 떠나갈지어다. 특별히 믿음으로 가족을 대신하여서 손 얹은 자들마다 그 믿음대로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모든 가족에게 있는 연약함들과 질병의 세력이 떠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하나님, 기도 제목이 있어서 마음에 손이 있어서 가슴에 손 얹은 자들마다 친히 주님 안수하여 주시고 위로하여 주시고 응원하여 주시고 격려하여 주셔서 하나님 기도하는 모든 제목들이 하나님 살아계심으로 말미암아 응답되어지고 우리의 삶에 열매 맺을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삶 가운데 결단 주심을 감사드리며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아멘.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무한하신 은혜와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과 보혜사 성령 하나님의 내주교통 충만케 하심의 역사가 이제 말씀을 듣고 그리스도인답게 살아가기로 결단한 우리 모든 청년들 머리 위에와 가정과 범사 위에 지금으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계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